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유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운동 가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육아 가서 지금 물통 들고 가는 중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기로 했어요.
지하 1층입니다.
주디.
문이 열립니다.
운동 갔다 와서 이 고구마랑 요플레 먹으려고 합니다. 바나나도 하나 추가했어요. 학교 가는 중이에요. 오늘은 수업 하나만 그냥 듣고 집에 올 겁니다. 그래서 화장도 대충 하고 그리고 가는 중이에요. 지금 집에 가는데 서브웨이 사가려고 가고 있어요. 제 거랑 엄마 거랑 사려고요. 터키 30cm로 주세요. 허니오트요. 배고파서 이거 먹으려고요. 시간이 지금 4시밖에 되지 않았지만 샌드위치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서브웨이에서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터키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걸로 사왔어요. 사실 살 빼야 돼서 소스를 넣지 말까 했는데 이러다가 다이어트가 일주일도 안 갈 것 같아서 그냥 소스 넣었습니다. <laughs> 좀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니까 너무 갑자기 그래버리면은 끝까지 성공을 못할 것 같아요.
One step is all it takes to get us moving anywhere. And now that we are on our way, I need to say what used to keep us back were just excuses made to not change.
이거 완전 귀엽죠? 이거 저번 주에 전주 놀러 가서 맥심 모카 우체국 거기 갔을 때 받은 거예요.
You say I promise to be there in every single way. We're doing this together, every step we take. Closer to each other, so much to
학교에 갑니다. 이거 요즘 완전 좋아하는 노래. 하루에 한 5번씩 듣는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 방탄소년단 Airplane Part 2. 이것도 좋아해요. 두유랑 키스캔 사가지고 열람실 가고 있어요. 네, 이거 7층까지밖에 안 가서 엘리베이터 걸어 올라가야 돼. 아니. 오빠 오늘따라 더 초록초록해 보이지 않아? 저 거의 쑥색인데 쑥색?
이거 풀냄새 난다. 식물 피 냄새.
이게 피냄새라고?
헐.
여름인가 봐.
식물 즙 냄새.
여름인가 봐, 진짜. 오늘따라 더 녹차 라떼 같은 저 인경호. 오빠, 나 어제도 서브웨이 먹었어.
말했어.
응. 오늘도 먹을 거야. 맛있으니까.
맛이.
I can't help but feeling our love taking over. Our hearts getting closer and closer. I can't get enough of times of getting lost with you.
Getting lost with you. Getting lost with you.
집에 오는 길에 학교 앞에 투고 샐러드에서 닭가슴살 스테이크 샐러드 이거를 샀어요. 이거 안에 야채를 잎채소로 이렇게 앞에 진열돼 있는데 그 중에 12장 골라가지고 먹고 싶은 걸 담으면 이렇게 썰어가지고 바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닭가슴살도 거기서 바로 구워서 만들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소스는 발사믹 소스로 가져왔어요. 이거 그냥 찍어 먹던가 그렇게 하려고요. 그래서 이거 먹고 과외 가야 돼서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먹어봐요. 맛있겠죠? 닭가슴살 스테이크 맛있어 보여. 가격은 5,900원이었어요. 괜찮은데요? TV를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 헐, 귀여워. 오늘 랄라블라 세일할 때 사온 크림이랑 거즈 패드 그리고 그저께 인터넷으로 주문한 티팟 같이 뜯어볼게요. 동생이랑 같이 뜯어볼게요. 뜯어주세요.
예.
<laughs> 이거 뜯자.
<laughs> 아, 그러라고 부른 거구나? 알겠어. 저 손목 다쳤어요. 내 얼굴 안 나와?
응.
다행이다.
이거는 왜 샀냐면 엄마가 선물로 받으신 것 중에 잎차를 선물로 받으셨는데 그거를 해먹기 위해서.
엥? 어, 유리야, 이게? 되게 조그맣네, 생각보다.
너무 귀엽지 않아? 쬐끄만 걸 샀어. 어차피 많이 안 마시니까 한 번에.
이거 얼마 안 해서 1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배송비 빼고 9,400원인가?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헉, 너무 귀여워. 여기에 이렇게 차를 넣어서 마실 수 있는 귀엽다. 이거 빼볼게요. 이렇게 티팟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티팟을 주문했고, 그리고 얘는 어제 윤그리님의 유튜브를 보다가 영업당해가지고 <laughs> 오늘 사봤어요. 마침 랄라블라 오늘 세일이라서 얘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마토리 건데 여기 거 젤크림도 샀어요. 일단 얘는 이름이 뭐냐면 더마토리 하이포 알러제닉 시카 레즈큐 거즈 패드입니다. 얘는 원래는 약간 민감성 그리고 여드름성 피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 요즘 피부가 너무 뒤집어지고 안 좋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얘는 더마토리 하이포 알러제닉 시카 젤 크림입니다. 좀 더워져가지고 젤 크림으로 샀어요. 이렇게 안에 생각보다 조그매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얇은 거즈가 나옵니다. 아침으로 이거 먹으려고요. 여기다가 머스타드 소스.
하림의 말로는 이거는 너무 쉬운 버스킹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더 약간 힘든 장소, 오디오 안 되거나 뭐 사람들이 뭐 관심이 없거나 우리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럴 때도 있을 거라고 약간 다시 조금 긴장감 됐어요.
오늘은 쉬는 날인데 다음 주가 시험이고 그래서 남자친구랑 학교에서 공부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학교 가는 중이에요. 아, 진짜 맛있겠다. 먹자. 맛있겠다. 기름기 잘 자리다. 얘랑 먹을게.
아메리카노랑 토피넛 라떼.
너 고분자 기억나?
어?
고분자 기억나?
기억은 나지? 어떤 고분자가?
홀의 diffusion 전류. 그 총 전류가
Diffusion. Diffusion 전류? 아, diffusion.
이게 diffusion, 이게 diffusion.
얘가 diffusion. 얘가 diffusion. 얘가 diffusion coefficient.
아, 그 얘가 드리프트가 어디서 정말 열심히 했네.
Drift는 어딨지? 이거다, 이거. 이거. 안 먹어봤어. 블랙 버블티고, 오빠 타로 버블티.
타노스 같이 생겼어.
오빠 타로 버블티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공차에서 먹었어, 공차에서.
아, 그래?
근데 색깔이 좋아서.
헐. 엄청 단데? <laughs> 안 달 줄 알았는데.
아, 그래?
먹어봐. 너무 단데? 안 단 건 줄 알았는데.
어때?
맛있게 먹어야겠다. <laughs> 오빠 로스트 치킨은 그냥 그 옆에 있던 거 아니었어. 그냥 요만한 치킨이 나오는 거였어.
응, 나 그때 그랬잖아.
아, 나 오빠 그 옆에도 뭐 하나 있잖아. 조그만한 거.
응.
그게 로스트 치킨이라는 줄 알았어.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어. 그 잘라놓은 건 줄 알았어.
어, 어.
그때는 그냥 덩어리로 이렇게 나온 거야.
맛있겠다. <laughs> 아니야, 오빠 먹어. <laughs> 요가 가기 전에 아침으로 이거 다이어트 쉐이크 이거 하나 먹을게요. 오늘은 호두 아몬드 쉐이크를 먹어줄 거예요.
우유는 그냥 넣고 싶은 만큼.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없더라고요. 아니 그냥 빈속으로 갈까 했는데 어제 밤부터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먹고 가면 배 안 아프겠죠? 막 옆구리 아픈 거. 헐, 냄새 완전 좋아. 냄새 완전 고소해. 콩가루 냄새 같은 거 나요. 셀 것 같은데 이거. 역시 샌다. 괜찮아. 아무튼 여기다 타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한 잔 마시고 여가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이거만 맛있는 것 같아. 카페라떼 맛이 맛있는데 난 얘가 더 나은데 약간 미숫가루 같기도 하고. 운동하러 가는 중입니다. 점심으로 먹을 고구마를 엄마가 맛있게 굽는 방법을 알려주신대요.
이렇게 냄새가 나는 것 같지?
냉동식품 냄새 나는데.
아, 그런가 보다. 좀 열어놔서 저거 해야겠다. 스피드 요리 누르고 군고구마 4, 1-4
시간은?
누르면 이게 두 개 들어갔잖아. 일단 조금 넓게 두 개 정도 하면 16분. 이게 옮기면 저기 뭐지, 양이 좀 더 올릴 수 있어. 근데 두 개니까.
칼로리 기분 나쁘네. 왜 1000칼로리야?
그치?
<laughs> 동생이랑 엄마는 떡볶이 먹고. 나도 조금 먹을 거야. 조금 덜어서 요만큼만 먹으려고.
먹어.
응. 3개?
4개.
치즈. 치즈 조금. 너무, 너무 많은데? 좀 잘라줄래? 얘랑 얘랑 이렇게 <laughs> 먹어야겠다. 헐, 맛있으니까 한 개 더 먹어야지. 칼로 뜯어야 되나?
똑같이 들려.
닭가슴살이랑 도희 언니 이것도 시켰어. 스테이크. 닭가슴살 스테이크. 여기 아이스팩도 같이 돼가지고 왔는데 얘는 10개 시켰거든? 이거 왜 이렇게 쬐끔해? 얘는 큰데? 아닌가? <laughs> 염분이 없는 걸로 샀어. 이거 하나에 960원인가? 980원인가? 싸지? 그래서 냉동실에다가 한 2개 빼놓고 냉동실에다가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엄청 부신데 지금 남자친구가 온다 그래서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나와서 화장도 완전 대충 하고 그러고 지금 가고 있어요. 눈부셔. <laughs> 네, 그늘이다. 네. 그러면 가볼게요. 샤브샤브 먹으러 가려고요. 오늘 너무 먹은 게 없어. 먹은 게 있긴 하지만 배고파서 그냥 가가지고 먹으려고요. <laughs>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오빠, 배추를 이거 다 넣을까? 이거 다 넣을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빠, 이거 배추만 넣을까?
응? 응.
얘네 다 넣을까? 다 넣어야겠지, 얘네들?
응.
얘네들 쌈채소겠지?
응. 뭐가?
넣는 거 맞지?
응.
청경채. 이거 지금 넣어?
너무 너무 빨리 했지 않아?
어?
왜 끄네?
어. 아니, 그래도 얘네 이런 건 먼저 넣어야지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좀 넣어놓을까?
아니, 아니. 이 정도만 넣자. 너무 많이 익히면 맛없어. 저번엔 이것도 먹어봤거든? 여기다 구워 먹는 것도. 근데 나는 그냥 이 고기가 더 좋더라.
이거 자체가 좀 자극적인 게 있어. 엄청.
밍밍한 거야.
어,
나 그 요즘에 먹었던 음식 다 밍밍한 거였는데. 아니다. 서브웨이 소스가 좀 자극적이었어.
엄청 자극적이야.
어어. 다음부터 소스를 안 뿌려 먹어야겠어.
근데 괜찮아. 밍밍한 거 좋아하네.
나 요즘 짠 거 싫어.
근데 요즘 순댓국은 짜게 먹는 거 알아? 나 원래 순댓국 엄청 밍밍하게 막 어쩔 때는 아예 아무것도 간 안 하고 먹을 때도 있었거든?
진짜? 왜?
그 맛이 좋아서.
아, 근데 왜 요즘에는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월남쌈 되게 배부른데.
어. 이거 좀 먹으면 배불러.
이게 진짜 배부르더라.
그래도 막 살찌는
뭐지?
<laughs> 오빠 욕심이 많구나.
왜 여기 있지?
<laughs> 오빠 그것도 되게 잘 팽팽하게 해놨어.
뭐지? 아, 휴지 붙었어 여기.
아, 나한테 줘봐. 내가 들고 있어줄게.
아니야, 샌드위치로 싸먹어야 돼.
아, 진짜 웃기네. 아, 진짜 얼마만에. 오빠 내가 계속 라떼, 라떼 노래 불렀잖아.
어.
드디어 먹는다. 오빠 거는 뭐지? 돌초록 라떼. 오늘 갑자기 먹는 날이 되었어. 내일 운동해야겠다.
이 메커니즘 같아. 그러니까 이게 모든 걸 포괄하고 있는 메커니즘 같아.
그걸 넣으면 되겠네. 정체불명의 요리가 완성되었어. 이게 무엇이지?
갑자기 뭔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홍차 블랙티, 트와이닝 블랙티에다가 차갑게 해서 아이스티 하나 넣어가지고 피치 블랙티처럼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를 먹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것도 그냥 하나 먹으려고요. 어차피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먹고 그래서 마저 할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